2025년 어느 목요일 아침, 영도 상리마을. 이른 아침부터 꽃단장을 한 강태름 씨. 상리마을이 생겼던 그때부터 이곳에 자리 잡은 강태름 씨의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 노인대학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노인대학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노인대학 가면 한 시간을 하는데 재밌어요. 집에 있으면 심심한데 가면 사람들도 보고 사람들도 알아지고 모르는 사람들도 그리고 노래하고 또 강사님이 또 좋은 이야기도 해주시고 하니까 재밌어요, 가면은.
아침부터 찾은 그곳은 상리종합사회복지관. 많은 분들이 함께 모인 이곳은 상리마을 노인대학인데요. 매주 목요일마다 함께하는 상리마을 노인대학. 강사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춤도 추고 몸도 풀고 노래도 불러보고 재미난 게임도 하면서 상리 노인대학의 캠퍼스 생활을 만끽하는 상리마을의 대학생들입니다.
상리 노인대학은 제가 2019년도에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수업을 여러 곳에 많이 하는데 특히 여기는 다른 곳에 비해서 에너지와 열정이 너무 넘쳐요. 그래서 특히 제가 더 많이 신경 쓰고 더 많이 연구하고 더 많이 어른들이 행복한 노후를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 다른 곳보다 더 많이 신경 쓰는 쪽 중에 하나입니다. 상리가요.
인생은 60부터라고 하죠. 우리의 삶에 다시 시작된 대학생활. 상리대학은 그렇게 우리들을 다시 한번 청년의 열정으로 되살려줍니다. 건강과 만남의 즐거움. 관계 속에 오는 넉넉함. 상리 노인대학은 단순한 배움이 아닙니다. 기억을 되살리고 마음을 나누며 잊고 있던 젊은 날의 웃음을 다시 꺼내어보는 우리의 열정, 우리의 꿈입니다.
우리 여기는 진짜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나고 엔도폰이 팍팍 도는 데가 여기지. 예. 뭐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대장님 멋지고 <laughs> 최고입니다.
여기 오면은 항상 어르신들이 첫 번째 눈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오면은 가슴이 막 이렇게 불타오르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도 함께 신이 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렇게 재밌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수업하고 나면 제가 어르신들보다 더 막 흥이 나고 또 더 신나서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즐겁습니다. 어르신들 정말 가끔씩 어르신들 이렇게 잘 보이는 어르신들이 안 보이면은 정말 걱정이 막 돼요. 그래서 어르신들 정말 건강하게 오랫동안 함께 재밌게 웃으면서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세요.
내일 가자 우리는.
오늘 너무 이쁘게 해놓으셨는데.
다음에 또 뵐게요. 예.
이거 하러 왔지롱. <laughs>